자, 다음은 비슷한 구조의 화합물도 여러 요인에 따라서 산의 세기가 달라진다라는 수용액 중에서 산의 세기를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은 먼저 선택지 1번을 보니까 이것은 조금 전에 우리가 결합 해리 에너지를 가지고서 비교를 했던 거죠. HF에서 HCl, HBr, HI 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센 산이다. 더 센 산이라고 하는 것은 H와 결합하고 있는 17족 원소의 이 두 원소 간의 전기음성도 차이가 작아서 결합 에너지가 작아서 그렇다라고 했고 1번은 완전히 거꾸로 설명되어 있다는 거죠. 선택지 1번의 내용은 틀렸습니다. HBrO와 HClO라는 것은 조금 전에 우리가 산의 짝염기의 안정성을 이야기하면서 그때 전기음성도의 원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HCl이 더 센 산입니다. 선택지 2번의 설명은 옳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옳은 것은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답은 이미 구했지만 계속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기 선택지 4번을 보니까 H2S, H2O 이거는 16족 원소의 주기가 다름에 따라 나타나는 수소화합물이잖아요. 이것도 어때요? 똑같은 원리죠. 17족 원소나 16족 원소는 똑같은 원리에 의해서 결합하는 이 H와 결합하는 원소가 주기가 크면 클수록 H하고의 전기음성도 값이 작아지고 전기음성도 차이값이 작아지는 거예요. 차이값이 작아질수록 결합 에너지가 작고 더 센 산이다라고 하는 그 원리에서 H2O보다는 H2S가 더 센 산입니다. 선택지 4번의 설명 틀렸죠? 그 다음에 선택지 5번은요. 제가 염소산 시리즈, 하이포와 염소산, 염소산, 그리고 과염소산 이런 거 이야기하면서 설명을 했었어요. HClO, 하이퍼 염소산이죠. 그리고 HClO2, 아염소산, HClO3 염소산, HClO4로 가면은 과염소산이고 이 Cl이 H에 직접 결합한 것이 아니라 O에 H가 결합되어 있고 H의 산화수가 크면 클수록 더 센 산이다. 마찬가지 원리로 황산에서는 황이 플러스 6가, 아황산에서는 황이 플러스 4가, 누가 더 센 산이에요? 황산이 더 센 산이죠. 선택지 5번의 설명이 틀렸습니다. 선택지 3번 H3O 플러스와 암모늄 이온인데 이렇게 양이온들 중에서 누가 더 센 산인가 라고 하는 원리는요. 우리가 앞에서 이런 원리 배웠어요. 상대적인 산의 세계에서 더 센 산의 짝염기일수록 더 약한 염기다. 더 센 염기의 짝산일수록 더 약산이다. 이 원리 했잖아요. H2하고 암모니아를 봤을 때 누가 더 센 염기입니까? H2보다 암모니아가 더 센 염기죠. 더 센 염기다라고 하면은 이 염기의 짝산에 해당되는, 자, 염기의 짝산에 H 플러스 한 개 더 결합되면 됩니다. H2에 히드로늄, H 플러스 결합되면 히드로늄이 되죠.
암모니아의 H 플러스가 결합되면 암모늄 이온 되죠. 자, 이제 이것도 산이에요. 누가 더 센 산일까요? 더 센 염기의 짝산이 더 약한 산이고 더 약한 염기의 짝산이 더 센 산이다라고 하는 원리에 따라서 히드로늄 이온이 더 센 산인데 여기서는 완전히 거꾸로 설명됐죠. 선택지 3번의 설명이 틀렸습니다. 여기 이 교재 222쪽 일반화학의 이해 222쪽의 예제 문제에서 산의 세기가 옳은 것은 답이 2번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223쪽을 보면은 일곱 번째 섹션 완충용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충용액이라고 하는 것은요, 외부에서 첨가하는 산이나 염기에 대해서 저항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pH 변화가 거의 없거나 pH 변화를 최소화하는 용액, 이것을 완충용액이라고 합니다. 그럼 완충용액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만드느냐? 기본적으로 짝산 짝염기 관계, 우리가 앞에서 이 이야기를 했죠. 산의 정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산염기 파트의 제일 앞에서 짝산 짝염기 관계는 H 플러스 한 개 더 있고 한 개 모자라고의 관계. 그러니까 아세트산과 아세트산 이온이 짝산 짝염기예요. HF와 F- 이온이 짝산 짝염기죠. 암모늄 이온과 암모니아가 짝산 짝염기입니다. 여기서는 인산 이수소 이온과 인산 수소 이온, H 플러스 한 개 더 있고 없고의 관계죠. 자, 이때 이 산에 해당되는, 짝산에 해당되는 것이 수용액 중에 용해되면은 약산성을 나타내요. 그 다음에 이 산이 아니라 아세트산 이온만 수용액 중에 용해시키면은 용액의 액성이 약염기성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어떤 물질이냐면은 서로 짝산 짝염기 관계인데 절대적인 약산 약염기의 혼합물, 이런 것들이 보통 완충용액으로 작용하죠. 물론 서로 짝산 짝염기 관계인데 두 개 모두 절대적인 약산의 성질을 나타낼 수 있고 절대적인 약염기의 성질을 나타낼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요. 일반적으로는 이 완충용액은 절대적인 약산과 절대적인 약염기의 성질을 나타내는데 두 개가 짝산 짝염기 관계의 물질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그 특이한 예로서 우리는 아세트산과 아세트산 이온을 혼합한 용액에 대해서 보자는 거죠. 223쪽에 완충용액의 작용 원리에 대해서 보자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특이한 원리가 아니라 일반적인 원리다. 그죠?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물질과 아세트산 이온이라고 하는 물질, 서로 짝산 짝염기 관계예요. 이것들을 수용액 중에 용해를 시켜요. 용해를 시키면은 수용액 중에 아세트산도 용해가 돼 있고 아세트산 이온도 용해가 되어 있죠.
그렇다면은 아세트산 이온을 수용액 중에 용해시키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세트산 이온 그 자체만 자연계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항상 자연계는요, 음이온과 양이온이 결합한 상태로 존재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아세트산 소디움, 다른 말로 아세트산 나트륨이라고 하죠. 요 물질을 용해시키면은 수용액 중에서 어차피 100% 이온화돼요. 알칼리 금속의 양이온은 어떤 음이온과 결합하더라도 100% 이온화되고, 알칼리 금속의 양이온은 용액 액성에 영향 못 미치죠. 그러니까 아세트산 소디움, 아세트산 나트륨을 용해시켰다는 것은 곧 수용액 중에 그냥 아세트산 이온을 용해시킨 것과 똑같아요. 요 두 물질은 서로 짝산 짝염기 관계다. 그죠? 짝산, 짝염기 관계이고 이것들이 수용액 중에 이제 용해가 됐어요. 자, 용해되어서 식을 봤더니 다음과 같이 됐어요. 아세트산을 용해시키면은 대부분의 아세트산은 이 상태 그대로 존재합니다. 아세트산 소듐을 용해시키면 더 이상 아세트산 소듐은 없어요. 아세트산 이온의 상태로 존재를 하겠죠. 외부에서 산을 첨가했어요. 외부로부터 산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 산이 누구하고 결합하냐면은요, 아세트산 이온이 절대적인 약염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외부에서 그런 산하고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하고 반응을 해서 아세트산 이온이 이 산의 뭐와 H 플러스와 반응해서 뭐로 바뀝니까? 아세트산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원래 외부에서 첨가한 게 강산이라면 강산을 조금만 들어와도 pH를 확 낮추잖아요. 그런데 이 강산의 H 플러스가 아세트산 이온과 결합하면은 굳이 생성됐다는 게 뭡니까? 아세트산 분자가 생성되죠. 그럼 아세트산 분자는 수용액 중에서 100% 이온화되는 절대적 강산이에요. 조금만 이온화되는 절대적 약산이에요. 예, 조금만 이온화되는 절대적 약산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용액의 액성에서 pH 변화를 그렇게 크게 변화시키지 않더라. 그리고 외부에서 염기를 첨가했습니다. 외부에서 염기를 첨가하면 이 염기는요, 누구하고 반응합니까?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약산과 반응하죠. 절대적인 약산과 반응해서 기껏 생성된 물질이 누구냐? H 플러스와 수산화 이온 반응하고 물이 생성되는데 아세트산 이온이 생성되잖아요. 아세트산 이온은 절대적인 약염기거든요. 넣기는 강염기를 집어넣는데 생성된 것은 약염기가 생성됐으니까 용액의 pH 값이 그렇게 크게 증가되지 않고 조금만 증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완충 용액을 딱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 서로 짝산 짝음기가 맞아요. 짝산과 짝음기 물질을 섞는데 일반적으로 봤더니 짝산 그 자체는 절대적 약산이에요. 짝음기 그 자체는 절대적 약음기라서 산이 외부에서 첨가되는 염기에 대해서 저항을 해서 pH 변화를 최소화시키고 이 염기가 외부에서 첨가되는 강산과 같은 산과 반응을 해서 pH 변화를 최소화시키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224쪽을 보면요. 핸데르슨 하셀 바흐식이 유도가 되고 있습니다. 핸데르슨 하셀 바흐식은 어떻게 유도가 되냐? 어떤 HA라고 하는 약산으로부터 이야기해 봅시다. HA라고 하는 약산이 물을 분해해서 히드로늄 이온을 생성했어요. 이 반응의 평형상수를 우리는 KA라고 하죠. 산이온화 상수, 산해리 상수라고 합니다. 평형 상태에서 평형상수, 즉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 여기서는 약산이 물을 분해했기 때문에 약산의 농도분의 약산의 짝염기의 농도 곱하기 히드로늄 이온의 농도이고 이게 바로 평형상수 Ka 값입니다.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상용도구를 취해서 마이너스 상용도를 딱 취했어요. 이렇게 취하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상용도구 KA가 pKa죠. 마이너스 상용도구 히드로늄 이온이 pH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상용도구 약산의 농도분의 약산의 작은 농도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 결국 이 식이 나오죠. 그래서 pH는 pKa 더하기 상용도구 약산의 농도분의 약산의 짝염기의 농도라는 것이 나오고 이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은 HA라고 하는 약산과 그것의 짝염기인 A-가 적당하게 공존할 때, 적당하게 공존하는 것은 한쪽이 다른 쪽보다 100배 많다, 1000배 많다 이게 아니고 한 10배 정도까지는 적당하게 공존한다고 봐요. 그래서 이 HA라고 하는 약산과 그것의 짝염기가 공존할 때 pH 값을 구할 때는 항상 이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을 통해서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HA라는 약산과 그것의 짝염기가 한쪽이 너무 지배적으로 많지 않고 적당하게 공존할 때 10배 미만은 아직 적당하게 공존하는 걸 봅니다. 그때는 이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을 통해서 pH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더라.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자, 이 상태에서 pKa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고 난 다음에 엔타이 상용도를 하면은 또 무슨 공식이 나옵니까? 바로 약산의 농도분의 약산의 짝염기의 농도라는 것은 10의 pH 빼기 pKa승이다 라고 하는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의 변형 형태의 식이 나오는데 핸데르슨 하셀바흐식도 많이 사용하지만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의 변형 형태도 많이 사용합니다. 변형 형태를 많이 사용하는 것은요, 어떤 산이 정해지면은 그것의 K가 정해져 있어요. 즉 pKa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pKa가 정해져 있고 현재 이 산수용액의 pH 값만 주어진다면 그 pH에서 약산과 약산의 짝음기가 몇 대 몇으로 존재할까라고 하는 것을 아주 쉽게 계산할 수 있는 공식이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핸데르슨 하셀바흐식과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의 변형 형태에 대해서 여러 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변형 형태에 대해서도 연습을 해보는데.